지금 우리는 사도행, 어, 마태복음 십 장을 살펴보고 있죠. 마태복음 십 장의 주제는 무엇이냐면 우리 주님이 제자를 부르시는 것. 이게 바로 마태복음의 십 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제자를 부르셨다. 이것이 단순히 이천 년 전 열두 명에게만 국한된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 성경이 지금 우리와 별 상관이 없는 말씀이 됩니다. 제자를 부르셨다라는 것은 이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 모두를 주님이 지금 제자로 부르시고 있다. 그럴 때 이 말씀은 나를 위한 말씀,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냥 성경을 그냥 멀리서 뚝 떨어놓고 어휴 제자를 부르시네, 열두 명 앞으로 고생하겠네, 어휴 또 열두 명 또 축복도 받겠네 이러면서 그냥 하늘 위에서 둥둥 떠다니면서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이 바로 나를 향한 말씀이다 라고 할 때 이 말씀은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되죠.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 십 장은 누구를 향한 말씀이에요? 나를 부르시는 말씀이에요. 나를 제자로 부르시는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결론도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우리를 포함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어, 독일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목사님이 두 분이 계시는데, 한 분은 칼 바르트라는 분이고요. 한 분이 누구냐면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분이에요. 이 두 분은 모두 다 히틀러에 대항을 하다가 어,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사랑하는 약혼자를 놔두고 젊은 나이에 사형을 당하는 목사님입니다. 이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어떤 책이 있냐면 나를 따르라 라는 책이 있어요. 어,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 장을 배경으로 쓴 책이죠. 근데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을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기 위해서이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삼기 위해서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냥 종교가 돼요. 그냥 율법이 돼버립니다. 어, 사도행전 십 장은 그걸 이야기하는, 마귀가 원하는 것은 어, 그래 너 예수 믿어. 근데 아무런 힘 없는, 아무런 마귀의 나라에 영향력이 없는, 그냥 적절하게 예수 믿고 그냥 적절하게 아, 따르는 것도 아니고 안 따르는 것도 아니고 뭐 적절하게 복도 누리고 적절하게 구원도, 어, 확신도 가지고 뭐 고, 그렇게 신앙생활에 요걸 원하는 거죠. 어, 성경은 철저히 무리와 제자를 나눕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얻으려는 사람들이 무리고요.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제자들이었습니다. 무리들은 결국 자기가 원하는 것이 주어지지 않을 때 다 떠나갔지만 제자들은 끝까지 나중에 배신도 하지만요, 다시 예수님이 부르시고 끝까지 예수님의 사명을 완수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오늘 마태복음 십 장에서 제자를 부르시는 것은 바로 우리들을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권능도 주시고, 어, 저는 권능이 없는 줄 알았는데요. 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에게 권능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laughs> 어, 핍박의 순간에, 어려움의 순간에, 그게 또 어떤 순간을 딱 만날 때, 아, 내 안에 성령께서 나에게 이미 권능을 주셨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우, 나는 저 고난 도저히 감당 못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고난이 닥치니까 어때요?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권능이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화들짝하게 놀라게 <laughs> 알게 되고요. 하여튼 우리 모두에게 권능을 주셨고 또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마태복음 십 장은 그들에게 환난은 당한다. 제자들은 환난과 핍박을 당한다. 이게 사도, 어, 마태복음 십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환난과 핍박을 견딜 수 있도록 두 가지 사실을 알려주죠. 첫째는 뭐냐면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일 수 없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까지 능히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이 세상 권력은 한시적이고 찰나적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고 영원한 권력자이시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기억해라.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환난과 핍박이 있는 세상 속에서 너희들이 이 견딜 수 있는 힘은 뭐냐? 상급이 있다. 심판이 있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 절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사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핍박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 도상에 가다가 대낮에 빛 가운데 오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 뵙고 눈이 멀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이 사도 바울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때는 사울이었죠, 이름이. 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요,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네가 왜 나를 핍박해? 이건 뭐예요? 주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게 나를 핍박하는 것이고 나의 제자들을 핍박하는 게 나를 핍박하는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면 지금 누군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애쓰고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가 뭐 완벽한 사람도 아니고 실수도 있겠고 부족한 것이 있겠죠? 근데 그가 분명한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 사람에게 대하는 것이 나에게 대하는 것이다. 여러분, 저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저를 대하는 게 누구를 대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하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절대로 우습게 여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을 대하는 것이 우리 주님을 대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떤 그 사람의 인간적인 면만 보죠. 그 사람의 실수도 보고, 그 사람의 돈도 보고, 그 사람의 학벌도 보고, 성격도 보고, 잘하는 것도 보고, 나쁜 것도 보고, 그러면서 그 사람의 인간적인 요소와 장단점을 막 보고 뭐 평가하기도 하고 칭찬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내가 그를 대하는 것은 예수를 대하는 것이다. 이럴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여러분 얼마나 우리 사람을 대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고 조심스럽고 그 아름다운 일들이 되겠습니까? 서로 간에 사귐 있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 되겠습니까? 어, 좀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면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저희 아버님이 이제 아동부, 그때는 아동부라 불렀거든요. 초등학생 부서를 아동부 부장을 하셨어요. 저희 아버님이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그 교육전도사님을 어, 너무너무 잘 섬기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 섬기시는 거예요. 그 주일날 되면 교회에서 식사가 나오는데 교회 식사가 좀 시원치 않았어요. 우리 교회 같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럼 교회가 금방 부흥됐을 건데. <laughs> 좀 시원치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저희 그 부산진교회, 고향교회 앞에 에, 그 할머니 칼국수 집이 있어서 그 칼국수와 김밥과 당면, 비빔 당면을 정말 맛있게 하는 데가 있었는데, 또 그 옆에는 또 벽돌집이라 해서 냉면을 맛있게 하는 데가 있었는데, 늘 저희 아버님이 주일날만 되면 우리 전도사님 부부, 또 결혼도 일찍 하셔서 전도사님 부부하고 저를 딱 데리고 제 여동생도 데리고 늘 그 전도사님과 부부를 식사를 대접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께서 전도사님에게 식사를 대접하시는 모습을 제가 보고 제가 기뻤을까요? 화딱지가 났을까요? 기뻤을까요? 화딱지가 났을까요? 좀 부끄럽게도 제가 화딱지가 났어요. 왜 그러냐면 저희 집이 너무 가난했거든요. 너무 가난했거든요. 단칸방에서 공용으로 폐쇄식 화장실에서 제가 거기서 서른한 살 때까지 살았습니다만 <laughs> 너무 가난한데 아버지는 돈도 하나도 못 벌면서 어머니가 그냥 장사하면서 허리가 그냥 디스크 걸리도록 장사하면서 겨우겨우 우리가 먹고 사는데 아버지는 저 무능하게 사업 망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서, 아이고 우리 아버지 새벽기도 들으면 큰일 나는데 <laughs> 그랬는데 뭐 또 아버지가 돈을 쓸 줄도 몰라요. 뭐 돈도 못 버시니까. 근데 희한하게 그 전도사님 식사를 너무 잘 대접하고 뭐 때가 되면 선물 드리고, 그래서 제가 조금 마음에 부대낌이 왔어요. 저도 좀 이해되십니까? <laughs> 부대낌이 온 이유들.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얼마나 얄미운지. 옛날에는 오후 예배가 되면 어린이 오후 예배도 있었습니다. 세 시가 오후 예배다 이러면 애들도 세 시에 오후 예배가 있었어요. 그때 오후 예배 때 보면 전도사님 구두를요, 제가요, 이불로 싹 숨겨놓고요. <laughs> 참 못됐죠. <laughs> 참 못됐죠. 구두도 얄미우니까 구두도 숨겨놓고. 근데 그 사실을 우리 아버지가 알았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를 딱 부르셔서 나중에 이제 장로로 은퇴하셨지만 저한테 이 하신 말씀이 오늘 말씀 그대로 하셨어요. 주의 종을 섬기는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다. 눈에 보이는 주의 종을 섬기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내 양심에 찔림이 확 오는 거예요. <laughs> 찔림이 오는 거예요. 그 뒤로는 다시는 우리 전도사님 신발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laughs> 구두를 숨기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제 머리로는 좀 이해가 됐지만 여전히 우리 집은 이렇게 가난한데 아버지는 왜 저렇게 어머니 속도 모르고 우리 집안 환경도 모르고 저렇게 하시나 하는 그 마음이 제가 어른이 되어서야 그 아버님의 마음, 아버님의 마음을 잘 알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까 옛날에 할머니들도 <laughs> 이제 새벽 예배가 되면은 그 시골에서 새벽 첫 달걀을 항상 강대상에 올려놓고, 그 정신이 뭡니까? 목회자가 뛰어나서, 목회자가 대단해서, 목회자가 뭐 영감이 있고 뭐 훌륭해서라기보다는, 그러나 목회자를 섬기는 것이, 아니 나아가서 우리 예수 믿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아니 서로 형제 자매를 대할 때 누구를 대하듯이, 주께 하듯이, 주께 하듯이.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작은 소자 중 한 사람에게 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저도 이제 마음의 다짐을 해요. 내가 우리 권사님들에게 대하는 것이 주님께 하는 것이다. 그 마음을 다시 한 번 더 가지게 됩니다. 내가 우리 수영이를 오늘 우리 저녁에 국밥 데이트하기로 했지? <laughs> 수영이에게 돼지국밥을 맛있게 대접하는 것이 누구를 대접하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를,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은 누구를 핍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알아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들은 너희 단독자로서 나가는 게 아니야. 너를 핍박하면 나를 핍박하는 거야. 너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거야. 이 사실을 알고 이 환난과 핍박 있는 세상에 당당히 나아가. 예수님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엄청난 축복입니다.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주님이 나의 고통에 동참하신다는 겁니다. 나의 고통은 주님의 고통이요, 나의 영광은 주님의 영광이고, 나의 슬픔은 주님의 슬픔이 되어주시고, 나의 핍박은 주님의 핍박이 되어주신다니, 이게 얼마나 놀라운 영광입니까? 주님은 저 우주 너머에 계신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 안에 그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 안에 계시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동시에 교회에서 누구를 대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주님을 대하듯이 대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주님을 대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누구를 대하든지 주께 대하듯이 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나의 고통이 주님의 고통이 되고 나의 슬픔이 주님의 슬픔이 되며 나에게 대하는 모든 것이 주님께 대한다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자긍심과 이 위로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환난과 핍박이 올 때도 두려움 없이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